상담사라고 하는 직업에 대해서 저는 치유가 스스로 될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걸어주는 사람이죠.
아무것도 여러분들 평가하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드리고 공감해드리고 당신 편이 되어드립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에너지를 주고 이제 상담 심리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상담사라고 하는 직업에 대해서 저는 이제 동행하는 자라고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뒤에서 미는 것도 아니고 앞에서 당기는 것도 아니고, 걱정이 많은 사람, 불안이 있는 사람, 상처가 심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치유가 스스로 될 수 있도록 옆에서 같이 걸어주는 사람이죠.
인생을 살면서 겪을 수 있는 다양한 힘든 일들을 스스로의 힘으로 극복할 수 있도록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에너지를 주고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상담 심리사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고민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런데 이 고민들을 주변 가족들에게도 털어놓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여러분들 평가하지 않습니다. 단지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드리고 공감해드리고 당신 편이 되어드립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상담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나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를 들여다보는 시간이거든요. 나를 정말 잘 들여다볼 수 있고, 그리고 자기를 잘 이해해서 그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하나의 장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상담이라고 하는 공부도 그 과정 중에 있는 학문이고요.
나를 찾는 이러한 심리 여행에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세를 가지고 들어오셨으면 좋겠고, 그러한 자기를 찾는 여행을 충분히 같이 해드릴 수 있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 가지 상담 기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배우시겠지만 그 기법, 이론, 이런 내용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본질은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이고 이 비본질적인 게 여기에 들어가는 많은 전문적인 기술들이에요.
나를 이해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정말 중요한 일이잖아요. 근데 나를 이해하는 것만큼이나 타인을 이해할 수 있는 노력을 해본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죠. 그래서 상담사가 하는 일은 자신을 이해하고 그 과정을 겪은 사람이 타인을 이해하는 역할을 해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상담 심리학과에 와서 즐겁게 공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제안을 드려요. 그래서 때로는 과목 중에 쉽지 않은 그런 과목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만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를 하기를 원하고요. 상담이란 게 자신의 내면을 찾아가는 여행입니다. 그래서 여행자 입장에서 자신을 잘 알아가려는, 자신을 잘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내면의 여행을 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오면 좋겠고요.
망설이지 말고 일단 들어오시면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도 스스로 해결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될 거고, 그리고 그러한 시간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